저는 이제 호텔 비전공자고 그것도 완전 다른 국어국문학과다 보니까 호텔에 관련해서 접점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 PMS 과정을 들어서 전문성을 기르는 것에 대해서 어필을 할 수 있었.
음. 합격한 거 너무 축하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또 원하던 호텔 들어가서 너무 기쁘겠어요.
네, 지금 믿겨지지 않아요.
면접 볼 때 준비한 대로 잘 질문이 나왔어요?
네. 일단은 기본적인 질문은 다 준비를 해갔었는데 그 질문이 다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1차랑 2차 이렇게 두 번을 받고 1차에서 이제 면접관분 3분 그리고 저랑 이제 같이 면접 봤던 분 두 분 이렇게 해가지고 3대 2로 봤는데 일단 1분 자기소개랑 지원 동기는 무조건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호텔이 4개가 되다 보니까 그중에 어디를 가고 싶은지 그리고 그 호텔을 가고 싶은 이유를 한번 여쭤보셨고 그리고 서비스 경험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경험이나 아니면은 울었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해 달라고 하셔서 그거 말씀드렸었고 그 1차 면접에서는 영어 면접이 딱 한 번 있었어요. 그 장단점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장단점.
성격의 장단점.
네, 맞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영어로 받고 그리고 이제 PMS 관련돼서 여쭤보셨어요. 이제 공통 질문이 그거였고요. 이제 개인 질문으로 여쭤보셨을 때 이력서 보시면서 PMS를 배웠다고 하셨는데 어떤 걸 배웠는지 해서 이제 아라아카데미에서 이제 그 오페라보다도 사나 윙스를 위주로 많이 배웠지만 오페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체크인하고 체크아웃도 할 수가 있고 다 전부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갑자기 뭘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됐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그때 했어가지고 PMS 배운 게 진짜 어떻게 보면 가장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집에서 이제 호텔에서 얼마나 걸리는지 그거 여쭤봐 주시고 출근하시게 되면은 혹시 언제 가능하신지 그거 다 여쭤봐 주셨고 그래서 1차 면접은 그렇게 끝났고 원래는 2차 면접 나중에 보는 건데 여기는 1차, 2차 다 같이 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1차 끝나고 10분 정도 쉬다가 이제 2차에서 총지배님하고 인사팀장분 이렇게 두 분 2대2로 이렇게 면접을 봤는데 들어가자마자 영어로 <laughs> 자기소개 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영어로 봤어요.
음.
그것도.
이 차는 다 영어로 봤죠.
네, 2차는 다 영어로 봤어요. 그 자기소개랑 지원 동기랑 그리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했는지 그 일한 그 업무 내용을 영어로 말해달라고 하셨고 가장 힘들었던 그게 2차에서 그 이제까지 같은 서비스직을 하면서 서비스 그 업무가 계속 똑같았을 텐데 반복이 되었을 텐데 거기서 혹시 본인만의 챌린지가 있는지 그거를 여쭤봐 주셔서 그걸 영어로 <laughs> 말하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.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고 나니까 이제 불합격 관련돼서 나중에 언제 언제 연락이 갈 거다라는 얘기를 그때서 이제 한국어로 <laughs> 말씀을 해주시고 그렇게 이제 면접이 끝났어요.
그죠. 음.
그래서
2차 때도 PMS에 대해서 물어봤어요?
아, 맞아요. 2차 때도 그냥 그 총지배님이 이제 제 이력서 보시면서 PMS 배웠다고 하는데 라고 말씀해 주셔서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. 이제 아라카데미에서 배웠고 이제 어느 정도 다 가능하고 그리고 실제로 저는 일본어랑 영어도 가능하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체크인 체크아웃 전부 다 가능하다. 그리고 고객한테 안내하는 것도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똑같이 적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역시 <laughs> 좀 약간 든든했어요. 저는 이제 호텔 비전공자고 그것도 완전 다른 국어국문학과다 보니까 호텔에 관련해서 접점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 PMS 과정을 들어서 전문성을 기르는 것에 대해서 어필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느 정도 솔직히 어느 정도는 다 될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딱 3일 후에 이제 합격 소식을 받았죠.
너무 축하해요.
아, 감사해요.
첫 출근은 이제 언제부터죠?
첫 출근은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이제 3일, 4일 남았습니다.
그래도 이렇게 합격 소식 가지고 와서 얘기하니까 너무 좋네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도 진짜 선생님이나 아니면 실장님들 덕분에 진짜 너무 많은 것을 배워갔고, 무엇보다도 마지막 날에 모의 면접 했을 때, 그 마지막 시간에 모의 면접이 있는데, 그때 좀 되게 많이 떨었었잖아요.
진짜 막 손도 떨고 막 모인데도.
아, 모의 면접 막 엄청 떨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오히려 그 모의 면접 때 다른 분들도 하는 것도 보고 해서 되게 많이 좀 거기서 많이 배워갔어요. 그래서 그 모의 면접을 통해서 그때 면접 봤을 때도 뭔가 모의 면접에서 배운 그 스킬 같은 걸 좀 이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건 이따가 다시 또 말씀을 드릴 건데, 그래서 엄청 떨었던, 제가 떠는 걸 아니까 나중에 이제 청심환을 먹고 <laughs> 간 것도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네, 들어요.
음. 음. 좀 모의 면접 때도 그렇게 떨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잘 보고 해서 다행이에요.
네, 아니에요. 너무 감사해요. 진짜 많은 것을 배워갔어요. 덕분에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